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 이야기입니다. 제자 논문 표절 의혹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새로운 의혹들도 점점 제기가 되고 있죠. 오늘 더 깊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달 이진숙 후보자의 첫 출근길 모습부터 보겠습니다.
지방에 있는 저를 부르신 이유에 대해서 생각해 봤는데요. 교육을 통해서 국가 균형 발전을 좀 실현하시겠다라는 그런 뜻이 담겨 있는 게 아닐까. 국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면서 제게 주어진 어떤 소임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 새 정부에서 추진할 그 새로운 정책들이 잘 추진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제자의 논문을 그대로 베낀 거 아니냐. 그리고 오타로 인해 또 표절 의혹에 더 불이 붙는 그런 모양새도 있고 또 딸과 관련된 또 논란도 있죠. 먼저 논문과 관련된 얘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화면 함께 잠깐 볼까요? 자, 오타도 그대로 베꼈습니다. 사용하고 않았으며, 사용하고 않았으며. 왼쪽이 이진숙 논문, 오른쪽이 제자 논문. 이런 잘못된 표현도 그대로 가져왔던 것이고 사진도 그대로 가져왔고 또 다른 것도 어떤 게 그대로 가져왔습니까? 여러 가지 그대로 가져온 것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건 또 다른 논문인데요. 10m 정도라고 제자 논문에 써있던 걸 그대로 옮겨오는 과정에서 오타가 발생했죠. 오타를 다시 한번 수정할 생각도 하지 않은 거죠. 그래서 영문으로 WJD 한글로 도 이런 표현이 이제 이진숙 후보자의 논문에 표시가 된 겁니다. 자, 논문 써보셨죠, 김상일 평론가님?
네.
저런 논문 보면 어떤 느낌 드십니까?
뭐 미국에서는 저 정도면은 뭐 학계에서 퇴출될 정도죠.
퇴출.
예, 그래서 우리가 2007년 이전에는 좀 그런 부분이 굉장히 허술해서 2007년 이후에 좀 강화하는 조치들을 취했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추세 자체가 강화하는 추세로 가는 것이 맞다라고 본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엄격하게 바라보고 좋은 미래를 만들어 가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게 아무리 행정부는 행정을 하는 곳이지만 교육 행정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교육을 위해서 행정을 하는 거예요.
네.
그럼 바른 교육이라는 것은 그 교육은 권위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다른 분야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자라나는 세대의 불특정 다수에게 영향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특정 몇 사람에게 영향을 주는 게 아닙니다. 이런 기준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미래 세대와 미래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사안이기 때문에 굉장히 작지 않게 크게 심각하게 좀 바라볼 필요가 있는 것 아닌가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미국에서는 이 정도면 퇴출 수준이다라는 의견. 자, 그렇다면 주진우 의원은 어떻게 비판하고 있을까요? 들어보시죠.
사실은 논문 한번 쓰려면은 1년여 걸쳐 쓰는 사람들 많거든요.
그렇죠.
도서관에서 살다시피 쓰는 건데 저에게는 복사 붙이기 하면서 한번 읽어보지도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댓글에서 나오는 내용 보다가 저도 막 웃었는데 공직은 도저히 안 될 것 같고 유학원 원장을 하거나 복사집 사장을 해라 뭐 이런 얘기가 댓글에 달릴 정도예요.
교육부 장관이 되기에는 적절하지 않은 인물이다라는 얘기까지 지금 들리고 있어요. 양지혜 변호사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일단은 전형적으로 사실 제자의 논문을 가로채는 행위가 벌어졌다라고 볼 여지가 좀 있어 보입니다.
네.
왜냐하면 제자의 논문을 그대로 베꼈으면서 사실 이 오타가 발생했다라는 의혹을 넘어서서 관련해서 3개월 앞서서 이미 발표됐던 그 논문의 내용에 대해서 이것을 참고했다라는 주석이라든지 내용을 표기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문구는 전혀 들어있지 않은 상황이었고, 그리고 일부 학생들의 경우 사실은 이제 역할을 인정받아서 이름을 등재해야 되는 것이 맞지만 고의적으로 뺀 것으로 보이는 그 정황까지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아무래도 그 논문을 발표함에 있어서 함께 이제 작업을 했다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줄어들수록 그러한 공은 더 크게 돌아가는 법이다 보니까 이렇게 고의적으로 좀 누락시킨 것 아니라는 의혹이 있는 것이 사실이고요.
네.
그리고 이미 검증 단체에서도 봤을 때 이것은 좀 표절에 해당한다, 적절하지 못하다라는 의견이 나온 상황이니만큼 이 부분에 대해서 청문회에서 밝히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는 있지만 잘 명백하게 소명이 될지는 좀 의문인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지금 이진숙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대학에 오래 계셨던 분입니다.
네.
그리고 교육부 장관이라는 자리 자체가 사회부총리를 겸하고 있는데 우리나라의 교육정책을 총괄합니다. 교육정책 가운데 중요한 게 이 대학 행정과 관련한 건데 대학과 학문의 영역에서 가장 그러니까 잘못됐다고 인식되는 것이 표절이에요.
아.
그리고 이 표절뿐만 아니라 제자가 쓴 논문을 쓰면서 제자 이름을 쏙 뺐다.
네.
이런다면 이분이 교육부 장관직을 수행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과거에 다른 장관 후보자들도 이렇게 논문 표절 때문에 낙마한 경우가 많았죠.
네.
더군다나 그런데 교육부 장관을 수행하기에는 대단한 결격 사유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저는 지금이라도 이 자진 사퇴만으로는 안 되고 이재명 대통령이 인사검증에 문제가 있었다는 점을 이제 언론이 충분히 그 경각심을 줬으니까요.
네.
임명을 철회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김상희 평론가님, 이렇게 논문을 표절할 때 제자의 논문을 지금 갖고 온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이럴 경우 제자한테 얘기라도 합니까? 아니면은 그럼 거기는 동의를 한 거네요, 제자들은?
당연히 해야죠. <clears throat> 학문은 그야말로 그 일종의 특허처럼 뭐 제자가 됐든 어느 학자가 됐든 그 관계에 상관없이 그 사람의 지적재산권을 존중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야 학문이 발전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대학 총장이나 교수의 입장에서 제자나 학생들에게 갑질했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건가요?
그렇죠. 갑질을 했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아까도 그래서 제가 자, 왜 이 그냥 다른 행정부처럼 단순한 행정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교육은 우리가 한 국가의 백년대계라고 얘기하잖아요.
네.
그 이유가 뭡니까? 그 미래 세대에 영향을 주는 게 교육이고 국가나 역사의 미래에 영향을 주는 게 교육이기 때문이에요.
네. 네.
그래서 그 교육이 바로 서려면 그 교육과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들의 권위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근데 권위가 서겠습니까? 이런 지금 상태에서.
네.
그래서 저는 뭐 대부분 정치적 부담을 후보자가 덜어주잖아요.
네.
대통령의 정치적 부담을 덜어주시는 게 맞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또 다른 논란. 경향신문에 나온 논란입니다. 자, 셀프 수상 의혹이 제기가 됐습니다. 이진숙 우수 논문상 4차례나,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4번이나 셀프 수상했다. 그리고 이게 현직으로 제15대 색채학회장 재임 중에 본인에게 4차례나 상을 줬다라는 부분, 굉장한 논란이 또 되고 있습니다. 윤리적으로도 굉장히 문제가 있다라는 비판을 지금 받고 있고, 현직 학회장이 수상하는 일은 굉장히 이례적이고, 여기에 대해서 이진숙 후보자에게 이러저런 입장들을 물어봤더니 또 별다른 입장은 내놓지 않고 있는, 못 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겠죠? 양지인 변호사님?
그렇습니다. 사실 이제 학회장은 학회장 그 자체로서의 이제 권위를 가지고 있는 것이고, 만약에 내부에서 이렇게 추대를 해서 학회장께서 작성한 논문에 대해 우리가 이제 수상 대상으로 선정하자라고 하더라도 사실 이거를 고사해야 되는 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한국 색채 학회장에서 학회장으로 재직 시절에 이 네 차례나 다 수상을 했다라는 그 자체가 학계에서도 바라보기에도 굉장히 좀 이례적이다라고 판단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간혹 학회장들 중에 이렇게 수상을 하게 되는 경우는 전임 학회장인 경우에 그 공로를 인정을 해서 이렇게 유종의 미를 거두자라는 차원에서 지정을 해서 수상이 되는 그런 경우는 있기는 하지만, 한창 활발히 활동하는 그런 현직인 경우에는 이렇게 본인이 어쨌든 논문을 선정하고 그 과정에서 개입이 돼야 되는 것인데 스스로를 이렇게 셀프 수상했다라는 것도 논란 중에 하나로 논란을 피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네.